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해 돌 위에 만들어진 계단을 따라 올라가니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마치 한 폭의 수채화 같았습니다. 붉고 노랗게 물들기 시작한 나뭇잎 사이로 파란 하늘이 드리워진 멋진 이곳에 언니들은 먼저 와서 추억을 담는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멀리서부터 들려오는 우렁찬 물소리는 이곳까지 올라오는 동안의 더위를 시원하게 식혀주는 것만 같았어요. 저게 바로 린빌 폭포의 웅장한 폭포수인데요. 이곳 린빌 폭포는 노스캐롤라이나 블루리지 파크웨이에서 가장 많은 이들이 찾는 명소로 높이 약 27m에서 여러 단으로 나누어 떨어지며 남부의 그랜드 캐년이라 불리는 린빌 고지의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봄에는 야생화와 새싹, 여름에는 짙은 숲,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눈과 얼음이 폭포를 감싸며 사계절 내내 다른 얼굴을 보여주는 특별한 폭포인 이곳을 눈에 담으면서 가족과 함께 다시 한번 오고 싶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언니들이 떠난 뒤 저는 바위 위에 쌓아 올린 돌담에 잠시 기대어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많은 이들을 기다리듯 자리한 이 전망대는 고요했지만 계곡 아래로 쏟아져 내리는 물소리는 끊임없이 생명의 기운을 전해주고 있는 것만 같았어요. 길을 따라 조금 더 내려가면 폭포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카메라로 당겨보니 몇 단계로 나뉘어 격렬하게 쏟아지는 물줄기가 보였고 그것이 다시 계곡물로 합쳐져 양옆에 산과 숲을 적셔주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물줄기가 숲의 젖줄이 되어 나무와 생명을 키워내는 듯 했습니다. 지금은 9월의 중순, 햇볕이 따스하게 내려앉은 곳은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는데요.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전경은 한없이 넓고 끝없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 웅장한 절벽, 그리고 끝없이 흘러내리는 폭포수가 어우러진 풍경은 광대하면서도 장엄했고 동시에 따뜻한 생명력을 전해주는 듯 했습니다. 기암절벽 사이에서 쉼없이 쏟아지는 이 물줄기야말로 린빌 산맥 전체에 생명을 불어넣는 원천처럼 느껴졌습니다.